우리는 매일 판단하고 결론을 내립니다. 그런데 말이죠. 그 판단의 형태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? 아침에 누군가 늦었을 때 게으른 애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린 이미 연역했습니다. 문제는 그걸 모르고 한다는 겁니다. 비유하자면 이런 거죠. 운전대를 잡았지만 운전 원리를 모르는 사람. 익숙한 도로만 다닐 땐 문제 없지만 예외 상황에서는 무력합니다. 연역법을 모르는 사고는 운전은 하되 길은 못 찾는 사람과 같습니다. 연역법 전개. 연역법이란 뭘까요? 간단히 말해 대전제, 소전제, 결론. 이 세 단계입니다. 예를 들어 고양이는 포유류다. 나비는 고양이다. 따라서 나비는 포유류다. 이 구조는 고정입니다. 모든 사고의 기본 틀이죠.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대전제를 의식하지 않습니다. 일. 논리적 관점. 숨은 대전제와 드러난 대전제. 의식하지 않는 연역법. 대부분 암묵적 대전제에 의존해요. 예. 그 사람은 말이 안 통해. 아마 고집이 센 사람일 거야. 여기에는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은 고집이 세다는 숨은 대전제가 깔려 있죠. 문제는 이 대전제가 틀릴 수 있어도 우리는 점검하지 않고 그냥 넘어간다는 겁니다. 의식하는 연역법. 대전제를 명시하고 검토하는 과정이 수반돼요. 예. 대전제 고집 센 사람은 타인의 말을 무시한다. 소전제 그는 타인의 말을 무시한다. 결론 그는 고집이 세다. 여기서는 대전제가 타당한지 소전제가 사실인지 검토할 수 있습니다. 즉 비판 가능성과 재구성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. 이. 심리적 관점, 직관적 추론과 분석적 추론, 무의식적 연역. 익숙한 상황에서는 직관적으로 결론을 내립니다. 사고는 빠르지만 편향이나 고정관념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. 예. 이런 경우엔 다 이렇게 되더라. 사실은 일부 사례의 일반화일 수도 있죠. 의식적 연역. 사고 속도는 느려지고 인지 부하는 커지지만 대신 자기 사고를 통제할 수 있어요. 결론도 더 정교해지죠. 법률, 과학, 전략 수립 같은 분야에서는 매우 강력한 방식입니다. 삼. 전략적 관점. 자동 반응 비에스 의도적 설계. 무의식적 연역. 익숙한 방식으로 문제를 처리하니까 효율은 높지만 새로운 방식이나 창의적 접근은 어렵습니다. 의식적 연역. 문제를 설계하듯 풀 수 있게 됩니다. 예. 대전제를 새로 만들거나 기존 대전제를 의심하거나 반례를 수집하거나 연역 구조 자체를 바꾸거나, 즉 연역법은 전략적 사고도구로 진화하는 겁니다. 이걸 알면 어떻게 될까요? 첫째, 사고의 출발점을 점검할 수 있습니다. 왜 그렇게 생각했지? 가. 내 대전제는 뭘까? 로 바뀝니다. 둘째, 남의 논리를 해부할 수 있습니다. 상대가 주장하면 그 논리의 뼈대를 꿰뚫어 보게 되죠. 셋째, 새로운 아이디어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. 연역은 문제를 푸는 방식이 아니라 문제 자체를 다시 짜는 방식입니다. 예를 들어볼까요? A는 실패했고 B도 실패했으며 C도 실패했습니다. 사람들은 결론 내립니다. 이 시장은 안 돼. 하지만 의식적인 연역가는 묻죠. 대전제가 뭔가요? 실패한 이유는 같았나요? 결국 그 시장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성공합니다. 의식된 연역은 사고의 틀을 바꾸는 도구입니다. 이건 이래야 해라는 고정관념에서 왜 그렇게 믿었지? 로 사고를 끌어올립니다. 우리는 모두 연역적으로 사고합니다. 그러나 중요한 건 의식하고 하느냐, 무의식 중에 하느냐입니다. 운전을 아는 사람과 운전의 원리를 아는 사람은 위기 상황에서 전혀 다릅니다. 생각도 그렇습니다. 이제 질문을 던져볼게요. 당신의 사고는 당신이 직접 만든 것인가요? 아니면 누군가 심어준 틀 안에 있나요? 연역법으로 글쓰기 책 글쓰기의 기본서 추천드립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